개딸들은 왜 남국이를 보호해야 될까요? 남국이 코인이 혹시 개딸 코인이냐? <laughs> 이거 농담 비슷한 거지만, 개딸 코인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게 뭐냐면, 남국이가 코인이 이게 남국의 개인 돈이야, 공공자금이야, 비자금이야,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툭 한번 물음표. 내가 확정적으로 얘기한 거 아니야. 니네 오늘 아침에 한기호 의원 손녀라고 니네가 확정적으로 얘기했다가 니네 김어준하고 몇 명 작살 나던데. <laughs> 아니죠, 여러분. 자, 저는 물음표를 찍었습니다. 김남국의 코인은 개인 자금일까 아니면 어떤 정파의 자금일까? 남국이가 이거요, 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나오는 순간 이 코인은요, 이거는 원래 제가 이렇게 얌전히 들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가지고 좀 풀리려고 했는데 이게 원래는 제 공공 자금 출처를 많이 들으시면 안 돼. 이 자금 출처는 뭐야? 이렇게 말하는 순간 이제 한국 정치 폭발하겠지. 자, 저는 이거는 확정적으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김남국이 혼자서 소년 성공 투자자로 뭐 몇백억을 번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저 자금이 공공자금이라면 그렇다면은 개딸들이 김남국을 지켜야 될 이유는, 이제 김남국은 우상숭배의 대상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 이재명의 수호신? 김남국을 이재명의 수호신이라고 쟤네들은 뭐 이재명 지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호신은 아니고 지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보기에 김남국이 이재명 지킴이로 보여요? 딸랑이로 보이지? 저는요, 남국이 코인이 남국이가 그냥 혼자 독박을 쓰고 죽을지, 그리고 진짜 완전히 개인 일탈일지, 아니 남국이의 개인 일탈이면 선을 긋고 버려야 되는 건데, 남국이를 보호한다 뭐한다 그러고 뭐 변호사들 붙고 김남국을 지켜주세요 하고 쟤네들 대중선동이 벌어지면 그거 정말 냄새나는 거다. 냄새가 나도 너무너무 나는 거죠. 너무너무 나는 거예요. 그때 보이스피싱 때도 그 보이스피싱 개국본 보이스피싱 4억 때도 변호사 누구였어요? 남국이었어요. 그때도 생각해보자고요, 여러분. 4억으로 보이스피싱을 당했어. 지지자들 후원금 20억 중에서 4억을 보이스피싱을 당하고 그거에 대한 자금 책임자면요, 여러분. 그런 사람, 그런 사고를 쳤으면 공천을 줘야 돼요? 공천을 주지 말아야 돼요. 공천을 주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고를 쳤는데 공천을 줬어. 그리고 나서 또 코인까지 했어. 자, 우리는요, 이 코인의 원천 자금, 코인의 원천 자금뿐만 아니라 남국이가 만졌었던 돈들, 이거 전부 다 우리가 이제 그 비자금을 세탁하고 나르는 거를 이제 노세라는 표현을 쓰는데, 만에 하나 김한국, 이게 막 김한국이래. <laughs> 김남국이 돈에 대해서 그런 역할을 했다면, 그랬다면은 쟤네들이 지킨다 mon다 하는 게 납득이 가지. 납득이, 아, 구린 게 있어서 지켜야 되는 건 납득이 가는데, 그거 말고는 왜 남북을 지키겠다고 난리인지 이해할 수가 없다. <laughs> 의혹을 보냅니다. 의혹.